지금으로부터 오래전 과거의 어느 날, 서울의 모처에는 난다 긴다 하는 세력가들 중에서도 최상위 일 퍼센트만이 출입할 수 있는 비밀 사교 클럽이 있었으니 그 이름하여 궁정각.
음, 들어와. 음. <laughs> 이렇게 하고.
저의 어머나, 손님이 계셨네요.
어, 그래, 그래, 그, 내 오늘 훌륭한 분들을 좀 매시고 왔네.
네.
인사들 하지. 이쪽은 저 정판사.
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
음, 이쪽은 박검사.
안녕하십니까.
네, 잘 오셨습니다.
음. 그건 마담 뭐 어딜 갔다 온 거야? 아까 보니까 없대.
아, 예.
응.
조카가 군대 간다고 왔더라고요. 그래서 밥 한 끼 사 먹이고 왔어요.
어, 군대. 음.
남들 다 가는 군대라지만 그래도 핏줄이 간다니까 좀 짠하더라고요.
그게 뭐 빗잔 그래.
그 남자들 군대 가기 전날 그 심정.
<laughs>
어머, 아, 아 죄송해요. 다들 저보다 더 잘 아실 텐데 괜히. 아 참, 넌 면제지? 그 군대에 빼려고 발악한 분께 제가 아, 신뢰를 했네요.
응. 아우, 음.
그죠? 하던 얘기 계속하자면 그 두 판검사님은 잘 아시겠지만 그 군대 가기 전날이 가장
이거 오늘 좀 이제.
아,
뭐야? 니네들도 면제니?
예, 예.
그게, 음, 예.
너, <laughs> 또
아유,
예.
여기서 내가 살아나는구만. 어, 두 영감님도 면제야. 음. 아이고, 이거 참 반가워이. 또 새로운 면을 발견했어.
아유, 동지 났네, 동지 났어.
<laughs> 응? 좋아요.
음. 그건 그렇고 우리 왕 실장님이야 행방불명으로 도망다니면서 군대 뺀 건 다들 알고 있고.
음.
그래, 우리 저 판검사님은 어떻게 면제를 받으셨나?
그건 뭐 그런 걸 묻고 그래. 그 면제라고 해서 다 잘못된 건가 어디?
아, 누가 뭐래요?
응?
그냥 궁금하니까 그러지.
그게 뭐 <clears throat>
그, 저는 그 이제 정신병으로 그,
어, 저도 정신병인데.
아, 아유, 반갑습니다.
정신병? 군대를 못 갈 정도로 정신이 이상한데 판검사질은 가능하디?
음,
어, 그 마담. 그게 또 가능하다네. 가능해요. 내가 잘 알아, 이 부분은. 내가 보증을 해. 내 아들도 정신병으로 군대를 뺐잖아.
어머.
근데 그게 말이에요. 군대 가려고 할 때는 아프다가도 면제를 딱 받는 순간 거기서 확 나.
정신이 획 돌아와. 응? 그렇지 않아 다들? 어?
맞, 맞습니다. 제가, 제가 그랬어요.
어, 그, 어.
저도요, 그 신기하더라니까요.
그래, 그 되게 신기하다니까. 그 당일 오후 한 네 시쯤 되면 나, 그지? 면접 만나기다.
예,
낚이는 개뿔.
<laughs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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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담.
아이고 참.
그, 이거에 그렇게 반응할 게 아니야. 내 얘기를 좀 들어봐. 이 나라는 말이야, 군대를 빼야 출세를 해요.
아이, 또 무슨 소리를 하려고 그러세요?
그 들어보래도 그래. 이건 이 나라 지도층의 기본 중에 기본. 하나 이, 이거 소중한 덕목이야. 어, 이거 지켜줘야 돼.
뭐
군대 정도는 빼놔야, 어, 저러면 한가닥 하는 집안 태생이구나. 이렇게들 봐주거든. 음. 그리고 저, 말 나온 참에 내가 얘기를 하고 넘어가면은, 이 정판사하고 박검사, 두 영감님들 아직 이 나라 지도층이 되기엔 미흡한 점이 있어.
예.
어,
미흡하다니 그게 뭔데요?
국적 말이야, 국적이. 국적을 못 바꿨어요. 국적 바꾸는 게 중요해. 물론 이제 제일론 미국이 제일 좋아요. 근데 요즘 뭐 또 과테말라나 이제 뭐 아프리카 쪽 수단 뭐 기니 뭐 이런 쪽으로도
어머 어머.
예, 어,
많이 또 유행이 번지고 있고, 국적을 바꿔놔야 애들 군대 빼기도 쉽고 또 정신병자 행세 같은 거 안 해도 되고 말이야. 또 외국인 학교 집어넣기도 쉽고 대학 가기 편하지.
어,
이 다양한 혜택이 원스톱으로 되는 게 이게 국적 세탁인데, 어?
아, 예. 그렇구나.
뭐 명심들 하라고.
예, 알겠습니다.
어. <laughs> 가능해, 가능해.
웃음이 나나.
물론 또 나같이 집안이 받쳐주면 더 좋지만은 이 부분은 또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서 말이야. 어?
그, 어떤 집안이면 좋은 건가요?
음. 음, 좋은 질문이야. 뭐 할아버지나 아버지를 잘 만나면 되지.
아, 훌륭한 일을 많이 하셨나 봅니다.
어, 그렇지. 큰일 하셨지.
큰일은 큰일이지 나라를 팔아먹었으니.
이게 마담, 나 오늘 나 진짜
알았어요, 알았어. 그만할게요.
그냥 음.
그건 그렇고 우리 정판사님은 앞으로 꿈이 뭔가요?
예. 아, 저야 뭐 꿈이랄 게 있나요? 그, 뭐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거 정도나. <laughs>
어, 그럼 우리 박 검사님은 꿈이...
저는 정의사회 구현.
야!
와, 저, 어,
저걸 그냥 아주 뭐? 정의사회 구현? 그게 네 입에서 나올 말이니? 응? 그러고도 서민들 앞에서는 온갖 잘난 체하면서 목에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힘줄 거 아니야? 아우, 속 터져 정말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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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담, 저, 참게, 참게. 아이, 뭘 그런 거에 흥분을 하고 그러나. 아, 그건, 어떠한 놈들 숱하게 봐놓고선, 그거 참, 그래.
아, 그래도 저것들은 판검사잖아요, 판검사. 나라가 어떻게 되려고 진짜.
아예, 안 되겠다. 요즘에 이제 마담이 점점 이게 캐릭터가 이상해져.
흥분을 안 할 수가 있나 정말 아주.
예.
저, 뺀! 빨리 들어와, 뺀! 내가 박수. 뺀! 빨리 들어와라! 마담 기분 좀 풀어줘.
자, 아우, 저, 저 입에서 저,
뺀! 두, 박수 뭐, 왜 안 치냐?
아, 아,
저!
어?
예.
예.
정의사회 구현?
아이고, 어서오세요. 마, 마음 좀 풀어.
아우, 정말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음, 아, 연예인이다.
아우, 싫다, 싫어, 정말.
예, 마담 화나셨다고 해서 제가 직접 라이브로 나왔습니다.
어머, 아유, 어서 오셨어요.
현철입니다.
제 마음을 담아서 노래해 주세요.
두 사람의 진한 다른 사랑도 싫다 싫어.
아우, 싫다, 싫어.
얼마든지 많고 많은데 왜 하필 당신만을 사랑하고 이렇게도 애를 태우나.